문장을 읊조리시라는 거예요. 읽으라는 거예요. 소리나게. 왜? 내가 소리내서 얘기하면 내 귀로 듣고 누, 어디에 입력이 돼요?
네.
뇌에. 현재의식에 입력이 돼. 그럼 현재의식이 부정적인 게 바뀌어지는 거야. 그럼 그 현재의식에 부, 긍정적인 게 어디로 가요?
네, 잠재의식으로 갑니다.
잠재의식으로 가는 거예요. 쭉 내려가는 거예요. 그러면서 하나하나 나를 새롭게 만드는 거예요. 옛사람, 구습을 버리고 새 사람을 입으라 그랬어. 또 한 가지 예를 든다면 나 때문에, 나 때문에 일을 그르쳤어. 나 때문에 일이 이렇게 됐어. 때문에라는 건 없습니다. 세상에 모든 일은 다 가능성이 있어요. 누구나 잘못할 수 있고 누구나 실수할 수 있고. 지금 나 때문에 뭐가 안 좋아졌어. 나 때문에 뭐 이렇게 됐어. 이거는 죄책감이나 자기를, 자기가 죄책감을 갖거나 자기를 자책하는 말, 그 의미가 담긴 말이에요. 뭐뭐 때문에 아니라는 거예요. 누구나 실수할 수 있고 누구나 잘못할 수 있고. 아, 그러면 어떠한 실수나 이런 거를 기회로 삼는 거죠. 또 우린 모든 환경, 문제, 상황, 그 어떠한 나쁜 것도 우린 기회라 그랬어요. 기회. 그래서 우리의 생각은 성장지향적 사고로 가져야 된다 이 말씀이에요. 열려놓는 생각, 앞으로 나가는 거, 뒤로 가는 건 없어. 단지 그 뭐라 그럴까요? 뭔가를 어떠한 실수, 사건 뭐 이런 게 있다면 노력해야 되겠죠. 근데 나 혼자 하려고 절대 하면 아니 됩니다. 우리가 둘이 함께라는 개념이 뭐예요? 한 사람이 힘들면 한 사람이 부축해주고, 또 한 사람이 힘들면 한 사람이 부축해주고,